레클레스가 개인 방송을 통해 T1 이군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레클레스는 한국에서 솔직히 외롭다. 내가 고독한 걸 좋아해서 별 문제는 아니지만 아무나 나 같이 이렇게까지 하지 못할 것 같다. T1 아카데미 사람들 전부 좋다. 근데 예전에 야마토가 한국에 대해 말할 때 모두 형제 같다는 말을 했는데 나도 이것과 같은 느낌이 들었다. 근데 수면 패턴이 극악이다. 나는 아침형 인간이라 저녁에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야 기분이 좋은 루틴을 가지고 있는데 동료들은 아침 여덟 시까지 잠도 안 자고 숙소에서 치킨 시켜 먹고 그래서 조금 힘들었다. 보통 스크림이 한 시부터 네 시, 일곱 시부터 열 시, 가끔 새벽 열두 시부터 두 시인데 마지막 스크림 시간은 리뷰 없이 그냥 게임만 한다. 근데 팀원들이 한 시부터 네 시, 일곱 시부터 열 시 스크림 시간 사이에 솔랭 안 돌리고 쪽잠 잔다. 아마 아침 늦게 자서 부족한 잠을 이때 채우는 것 같다. 현재 내 목표는 LCK 데뷔다. 문제는 엘씨케이에 데뷔할 거면 서부팀에서 데뷔해야 되는데 내가 동부팀에서 데뷔하면 내가 잘하는 여부를 떠나서 게임을 질 것 같다. 그래서 엘이씨로 돌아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국제전에도 나갈 수 있고 현실적이지만 우선 목표는 LCK 데뷔이다. 근데 데뷔하기 전까지 내 한국어 및 기타 등등이 충분히 발전될 것 같지 않다. 이 주 전에 마지막으로 스크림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디도스 걸려버렸다. 일군 팀도 인터넷 끊겨서 게임 못하고 발로란트 팀도 인터넷 끊겨서 문제 있었다. 그래서 슈퍼 계정 받았는데 엠엠알 올리는 거 좀 피곤하긴 하다. 다행히 재충전을 위해서 유럽으로 다시 온 게 시기가 좋았다. 나 작년 구월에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받았는데 일반인과 내가 다른 부분은 컵에 물이 가득 차서 넘친다고 했을 때 나에겐 약간만 비운다는 선택지가 없다. 물이 선을 넘어가면 그대로 사고가 멈춰버린다. 유일한 방법은 아예 리셋하는 거. 물이 넘치는 순간 그냥 그 순간 내 하루는 끝이다. 침대에 가서 자고 일어나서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다. 티원에게 내 장애에 대해 말했고 나를 위해 맞춰줬다. 예를 들어 첫 피드백 미팅에서 난 개인적으로 달력에 몇 시에 밥을 먹고 몇 시에 스크림하고 이런 일정들이 분 단위로 자세히 적혀 있어야 한다고 말을 했고 그 회의 후 걸려있는 달력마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표기가 됐다. 여기까지가 레클레스 선수가 밝힌 비하인드 내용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